스노우볼입니다. 빗썸 캠프 거래 이벤트 외에 간단한 이벤트 4개 한번 공유 드릴게요. 빗썸에서 오랜만에 거래 이벤트 진행을 하는데요. 캠프 네트워크 거래 이벤트 진행합니다. 8월 29일부터 8월 31일까지 3일간 진행을 하고요. 한 번이라도 거래를 하신 분들에게는 균등 지급하는 걸로 돼 있어요. 그런데 여기 보시면 날짜가 많을수록 더 많은 캠프 보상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29일부터 31일, 오늘, 내일, 모레 3일간 각각 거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해서 최소 금액 매수매도 진행해서 거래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대략 한 150만 캠프를 n분의 1 지급, 현재 상장돼 있는 게 200원 내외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그래도 좀 코인 가격 하락한다고 보면 한 100원 정도로 하락한다고 보면은 한 2,000원에서 3,000원 정도 리워드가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. 9월 12일 리워드 지급 이렇게 돼 있으니까 보시면은 오늘부터 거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삼성자산운용 투자스토리 이벤트, 미국 ETF 투자 스토리이고요. 나의 첫 미국 ETF 기억하시나요? 해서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. S&P 500 예로 이렇게 들었고 이렇게 적어주셨는데 한 줄 정도 적어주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이벤트 기간 넉넉하니까 응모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경품은 스팀 로봇 청소기 1명부터 메가커피 1000명까지 총 1002명에게 증정하는 이벤트입니다. 이벤트 참여하기 누르고 네이버 폼 열리면 간단하게 한 줄 정도 작성하고 응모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간단히 한번 응모해 봐 주시고요. 삼성자산운용 매일 즉시 당첨되는 이벤트 코루마블 게임인데요. 이거는 지금 리워드가 치킨, 메가커피, 파리바게뜨 1000원 모바일 쿠폰 이렇게 돼 있는데 당첨 확률을 좀 모르겠어요. 그래서 한번 돌려보세요. 여기 보면은 꽝은 하나, 두 개밖에 없는데 실제로 꽝이 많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. 저도 11개 나와가지고 꽝이 걸렸는데 하실 분들만 한번 해봐 주시고요. 한 며칠 해보고 확률 보고 진행 여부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해보시고 만약에 당첨이 된다면은 바로 10분 이내에 경품 발송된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한번 참고 부탁드립니다. 코인원 BTC 스테이킹 SNS 공유 이벤트, 코인원에서 SNS 공유 이벤트이고요. 이벤트 기간 8월 29일부터 오늘부터죠. 8월 31일 일요일까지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. 1000명에게 3,000원 상당의 가상자산을 주는 걸로 돼 있어요. 일단 이벤트 코드 등록하시고 여기 눌러서 코드 등록하고 난 다음에 본인의 해당 이벤트 SNS 공유를 해줘요. SNS 먼저 공유를 해도 괜찮겠죠? SNS 공유할 때는 여기 보면은 필수 해시태그 3개는 반드시 적어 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인정이 되는 SNS는 여기 보면은 X, 인스타그램, 네이버 블로그, 카페, 티스토리, 카카오스토리 등등이 있습니다. 해당되는 거 선택해서 공유하시면 됩니다. 해서 URL 복사해 둔 다음에 이벤트 신청하기 눌러서 폼 작성하시면 되는 간단 이벤트입니다. 예, 이상 이벤트 4개 한번 참고해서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